진짜 멋있다. 너 너무 잘생겼어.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십니까, 진상도입니다. This is 진상도. <laughs> 오늘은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사실 밖에 나온 이유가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이 캠핑카 제작하시는 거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궁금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긴가 보네. 와, 저 차인가 봐, 저 차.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안녕하세요. 오, 이거 뭐야? 이거 개도 길렀어요? 와. 아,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야, 지금 이렇게 해서 뭔가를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 거야, 지금.
그렇습니다.
이야.
캠핑카 디자이너 안드레아 윤이라 불러주십시오.
이분도 보니까 유튜브 있으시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와, 일반 미니버스로 이렇게 캠핑카를 만든단 말이야? <laughs> 아, 이게 운전석을 이렇게 해놨구나. 야, 이거 완전히 원룸이네, 원룸. 어? 싱크대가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어. 오, 대박. 물도 나와. 물도 나와. 물도 나오고, 오, 뜨거운 물도 나와. 세상에 이것도 있네. 조리를 할 수 있게 다 돼 있네요. 남자 3명 충분히 잘 수 있는데요. 3명이 뭐야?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노래방도 있어. 야, 이거 뭐 이거 하나 가져가면 TV 보고 더우면 에어컨 나오고. 와, 이렇게 해서 볼일도 보고, 볼일 보면서 이렇게 샤워도 하고.
손, 손, 옳지.
오늘은 이렇게 캠핑카 앞에서 MRE를 하나 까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5번 제가 처음 접하는 메뉴예요. 오호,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번에도 발열팩이 안 들어갔나 봐. 오, 이거 뭐야? 구독, 구독, 구독. 자, 액세서리는 뭐가 들어갔는지 볼까요? 아니, 너 먹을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이온 음료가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A형 박스에는 커피가 많이 안 들어가 있고 beverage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참고하세요. 자, 소금, moist toilet. 무인도에 있을 때는 이런 거 별 신경 안 썼잖아. 근데 역시 밖에 나오면 이 물티슈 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자, 냅킨. 그러면 나중에 Trail Mix Recovery, 또띠아 두 장 들어가 있고요. First Strike에 들어가 있는 에너지바입니다. 여러분, First Strike 아시죠? 그것은 바로 초기 공격 식량, 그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 초기 전쟁 상황에 에너지 보충을 해야 되잖아요. 바로 그런 거 용으로 먹는 거예요. 으아, 으아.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따 먹고요. M&M's 초콜릿. 보겠습니다. 와, 야, 눈깔 사탕 같아. 요 치즈 spread, 치즈 spread인데 또띠아에다가 그냥 바로 발라버릴게요. 약간 맛이 갈똥말똥한 경계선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전에 미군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식을 또띠아에 넣어야 되는데 굉장히 귀찮고 힘들대. 그래서 그냥 또띠아에다가 치즈 spread만 해서 보통 먹는다고 합니다. 이거 모르고 두 개를 넣은 것 같아. 아, 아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먹으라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해서. 야, 놀랍네. 아마 이럴 것 같아. 이것도 beverage네. Beverage powder인데 이거는 grape. 오, <laughs> 야, 이게 뭐야? 거의 워시역이야. Chicken chunk, chicken chunk인데 이걸 데워서 안 먹나 봐, 이거는. 오, 이거는 그거네. Buffalo style hot sauce네. 오우, 막 식초 냄새하고 그 타바스코 소스가 막 뒤엉킨 맛이야. 그러니까 밀키스에 포도당이 약간 들어갔는데 아주 맛이 묘합니다. 원래는 파우치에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보여드려야 되잖아. 여기서 이렇게 놓고, 오호, 너무 많이 뿌렸다. 자, 이렇게 해서 먹어야겠죠? 자, 저 버팔로 핫소스가 느끼한 걸 약간 잡아주는데 그렇게 이거는 잘 매치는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커, 닭고기가. 야, 닭고기는 그냥 먹는 게 훨 낫네. 먹으면 살짝.
근데 가볍게 먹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열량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정확하게 무슨 맛이냐면 초코파이를 녹인 거야. 거기에 꿀을 살짝 넣어. 땅콩 가루 있잖아요. 그걸 살며시 뿌리면 딱 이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 자, M&M's. M&M's를 초코파이도 사실 밖에서 안 먹잖아. 근데 군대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어. 그거랑 뭐 똑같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땅콩. 야, 나와서 먹으니까 틀리네 확실히. 약간 구워졌죠? 이렇게 화창한 날 캠핑카 앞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전투식량으로 여러분께 다가오겠습니다. 자, 잘 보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 감사합니다. 아니, 너 먹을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 쭈쭈쭈쭈. 오, 저거 집어야 돼. 날라갔어. 그거.